꼴라. 저희가 오늘은 어, 대선 후보님들 선거 책자를 통해서 포토카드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선거 책자에서 포토카드 재질의 이미지를 사이즈에 맞춰서 준비해준 다음 탑꾸 재질의 폴더에 끼워서 재단해줬습니다.
모든 아이템들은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 만 천 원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저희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기호 순서대로 탑꾸를 진행해 볼게요. 먼저 일 번 이재명 후보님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 번 이재명 후보는 위기에 강한이라는 그 선거 표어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강한 위기에를 넣어드렸고요. 머리에는 귀엽게 리본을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테두리에는 더불어민주당의 핵심 컬러인 파란색 컬러를 둘러주어서 누가 봐도 여당 후보인 것처럼 잘 꾸며줬습니다. 그리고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는 토리 아빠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토리 이니셜과 강아지 스티커를 붙여드렸고, 그리고 길냥이를 많이 입양하셨다고 들어서 이렇게 고양이 스티커를 많이 붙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국민이 키운 윤석열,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이라는 표어를 넣어서 이렇게 선거 포토카드 같은 느낌을 줘봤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와는 반대로 이렇게 핑크빛 띠를 둘러서 국민의힘 컬러를 살려줬습니다. 기호 삼 번 심상정 후보는요, 노란색 컬러를 전체적으로 둘러줘서 굉장히 발랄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노력했고요. 또 심상정 후보 책자에 항상 등장하는 무지개를 밑에 여러 개, 여러 개 배치함으로써 심상정 후보의 공약을 함축적으로 나타내봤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홀로그램 가루를 넣어줘가지고요. 이렇게 했을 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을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원래 안철수 후보를 하려다가 사퇴한 사람한테는 포토카드를 만들어주고 싶지가 않아서 기호 육 번 허경영 후보로 포토카드를 만들어봤습니다. 난세의 영웅이라는 것과 걸맞게 제가 히로라는 스티커를 붙여줬고, 어, 그리고 이 사람은 대체 뭐지? 라는 느낌에서 느낌표랑 물음표를 같이 넣어줬어요. 본인이 타고 있는 말과 비슷한 유니콘 홀로그램 스티커로 이렇게 귀여운 이미지를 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이재명 후보님 포토카드인데요. 어, 먼저 테두리를 파란색으로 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어, 상징색으로 띠를 둘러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옛날 블로그에서 그 본인을 밍밍이라고 칭하시는 글을 본 적이 있어서 여기 밍이라는 알파벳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님이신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동물들을 키우고 계셔서 여기 동물 친구들을 이렇게 붙여주었고요. 빨간색, 국민의힘의 상징색인 빨간색으로 띠를 둘러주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선이 되신다면 국민을 위해, 어, 땀 흘려 뛰어주시라는 의미로 땀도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이니셜도 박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심상정 후보님이신데요. 어, 노란색으로 띠를 둘러주었고 동물권을 또 존중하시기 때문에 여러 동물 친구들도 붙여주었고 그리고 성소수자들을 또 많이 지원해 주시기 때문에 무지개 색깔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당선권 후보 중에서는 유일한 여성분이셔서 꽃도 제가 넣어드렸고요. 하트도 넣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허경영 후보님이신데요. 마찬가지로 유니콘을 함께 넣어드렸고 주목받는 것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조명 스티커도 함께 붙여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총 여덟 개의 포토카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 포토카드가 가장 예쁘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이 포토카드를 당근에 올릴 예정인데 과연 어떤 분이 구매해 가실지 저희도 궁금하네요.
미냐와 렉시는 사전투표를 모두 마쳤는데요. 꼴바지 여러분도 삼월 구일에 꼭 소중한 한 표 투표해주시고요. 저희 구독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꼴바.
꼴바!